직곡의 오늘의 고전. 오늘은 조선 후기 문신이자 실학자인 유암 홍만선 선생이 산림경제 1권 섭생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산림경제 1권 섭생. 유암 홍만선. 진원방은 이렇게 말하였다. 100가지 병에 걸려서 비명에 죽는 것은 대다수가 음식으로 말미암은 것인데 음식의 해는 성색보다 더하다. 성색은 1년 이상 끊을 수 있으나 음식은 하루도 끊을 수 없는 것인데 유익함도 많지만 해로움도 매우 많다. 옥화자는 이렇게 말하였다. 음식은 사람의 성명에 관계된 것이니 어찌 끊을 수야 있겠는가. 요는 자미를 담박하게 하고 비농을 취하지 않으며 구박을 끊고 살생을 경계하며 훈체를 멀리하고 나서 음식을 조절하여 장부로 하여금 맑고 화통하게 하면 충기가 조화된다. 어떤 노인이 90여 세가 되었는데도 식성이나 기운이 소년 같았다. 음식을 먹는 방법을 물었더니 대답하기를 음식을 먹을 때는 모름지기 잘게 씹어서 조금씩 삼키며 진액과 함께 넘겨보내야 영양분이 비장에 흩어져 화색이 살결에 충만하게 된다. 만약 거칠게 먹으며 쾌락만 일삼으면 찌꺼기로 장이만 채울 뿐이다 하였다. 또한 노인이 말하기를 한평생 음식을 대할 때 그 밥만 먹고 늘 부족하다 하는 마음이 들도록 먹는 것도 섭양하는 요법이다 하였다. 음식은 조금씩 자주 먹어야지 한꺼번에 많이 먹어서는 안 된다. 항상 배부른 가운데 줄이고 줄인 가운데 배부른 것이 좋다. 너무 배고픈 다음에 먹어서는 안 되며 먹더라도 너무 배부르게 먹지 말아야 하고 너무 목마른 다음에 물을 마셔서는 안 되며 마시더라도 너무 많이 마시지 말아야 한다. 너무 배고프거나 목마를 때 먹거나 마시면 혈기가 정상을 잃어서 갑자기 구제하지 못하게 된다. 흉년에 주려서 지친 사람이 배불리 먹게 되면 즉시 죽는데 이것이 바로 그에 대한 본보기이다. 배고프다가 음식을 먹을 때는 충분히 씹어서 먹어야 하고 목마르다가 물을 마실 때는 조금씩 마셔야 한다. 음식은 정세하고 물은 따뜻한 것이 좋다. 노자는 이렇게 말하였다. 배고프지 않은데 억지로 먹으면 비가 피로해지고 목마르지 않은데 물을 마시면 위가 늘어난다. 음식을 먹고 배가 너무 부르면 아무리 피로하더라도 바로 잠자리에 들지 말고 천천히 운동을 하면서 약 100보쯤 거닌 다음에 띠를 풀고 옷을 헤치고서 허리를 펴고 단정히 앉아 두 손으로 가슴과 배를 문지르며 이리 문지르고 저리 문지르기를 약 20번 하고 다시 가슴과 옆구리 사이를 문지르며 아래로 훑어내리기를 약 10여 번 하여 가슴과 배에 기운이 통하여 막히지 않게 하면 지나치게 배부르던 음식이 손길을 따라 소화된다. 양생하는 방법은 밥 먹은 다음에 즉시 눕거나 종일 가만히 앉아서는 안 된다. 이는 모두 기혈을 막히게 하므로 오래되면 수명을 손상시킨다. 음식을 먹은 다음에는 항상 손으로 배를 수백 번 문지르고 고개를 뒤로 젖히고서 기운을 수백 번 내뿜으며 느릿느릿 수백 보를 거닐어야 한다. 이를 음식을 소화시키는 동작이라 한다. 언제고 음식을 먹고 나서는 즉시 입안에 독기를 뿜어내면 영구히 병이 없다. 음식을 먹은 다음에 작은 종이로 코를 간질러서 재채기를 몇 차례 하여 기운이 소통하게 하면 눈이 밝아지고 담이 절로 삭는다. 배부를 때는 빨리 걷거나 말을 달리거나 높은 곳에 오르거나 험한 데에 올라가지 말아야 한다. 그렇게 되면 기운이 꽉 차고 격동되어서 장부가 손상을 입게 된다. 노자는 이렇게 말하였다. 겨울에는 아침에 허기지게 말아야 하고 여름에는 밤에 배불리 먹지 말아야 한다. 밤에는 음식을 먹지 말아야 한다. 비는 음성을 좋아하여 소리를 들으면 움직이며 음식을 소화시키지만 해가 진 다음에는 온갖 음양이 모두 끊김으로 비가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먹은 음식을 쉽게 소화시키지 못한다. 소화시키지 못하면 위가 손상되고 위가 손상되면 뒤집히게 되며 뒤집히게 되면 곡기를 받아들이지 못한다. 뜨거운 것을 먹으면 뼈가 손상되고 찬 것을 먹으면 폐가 손상된다. 더운 것은 입술이 뜨거울 정도가 아니어야 하고 찬 것은 이가 시릴 정도가 아니어야 한다. 뜨거운 것을 먹은 다음에 다시 찬 것을 먹지 말아야 하며 찬 것을 먹은 다음에는 다시 뜨거운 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 찬 것과 더운 것이 서로 뒤섞이면 반드시 이를 앓게 된다. 모든 음식은 사실을 막론하고 항상 따뜻해야 한다. 여름에는 음기가 안에 잠복하고 있으므로 더욱 따뜻한 음식이 알맞다. 왕개가 일찍이 길 옆에서 음식을 먹고 있었는데 어떤 노인이 보고서 말하기를 음식은 될 수 있으면 따뜻해야 한다 하였다. 이는 대개 비는 따뜻한 것을 좋아하여 차거나 뜨거운 것으로 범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오직 따숩게만 하면 차거나 뜨거운 음식물이 비에 이르러 모두 따뜻해진다. 노인의 음식은 마땅히 따뜻하고 푹 익고 연해야지. 차지고 딱딱하거나 날 것과 찬 것은 좋지 않다. 여름이 되면 음식의 소화가 차츰 더디게 된다. 또 과일과 채소를 오랫동안 날 것을 먹고 수장은 오직 찬 것만 마시고자 하는데 날 것과 찬 것이 서로 섞이면 소화시키기가 더욱 어려워진다. 그래서 약간만 상해도 설사가 나고 많이 상하면 곧 토사곽란이 일어나게 된다. 그러므로 여름철의 음식물은 더욱 절감을 해야 하며 날 것과 찬 것을 조심해야 한다. 하지 이후 가을까지는 떡이나 지방질, 기름기 있는 음식물과 술이나 음료 및 과일 등은 삼가야 한다. 이들은 서로 방해가 되므로 반드시 병을 얻게 된다. 단 것을 자주 먹으면 사람으로 하여금 속이 더워지고 가슴을 그들먹하게 만든다. 그래서 그 기운이 위로 넘쳐서 입맛이 달아지며 이것이 변하여 소갈병이 된다. 오미가 농후한 음식을 감하여 정기의 손상을 막아야 하고 지지고 구운 음식물을 줄여서 혈기의 손상을 막아야 한다. 오미를 먹을 때에 지나치게 많아서는 안 된다. 지나치게 많으면 장부에 따라 각각 손상되는 바가 있다. 즉 신 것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비장을 손상시킨다. 그래서 봄 72일에는 신 것은 줄이고 단 것을 늘려서 비기를 기른다. 쓴 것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폐장을 손상시킨다. 그래서 여름 72일에는 쓴 것은 줄이고 매운 것을 늘려서 폐기를 기른다. 매운 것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간장을 손상시킨다. 그래서 가을 72일에는 짠 것을 줄이고 신 것을 늘려서 간기를 기른다. 짠 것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심장을 손상시킨다. 그래서 겨울 72일에는 매운 것을 줄이고 쓴 것을 늘려서 신기를 기른다. 단 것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신장을 손상시킨다. 그래서 4개월 각 18일은 단 것을 줄이고 짠 것을 늘려서 신기를 길러준다. 제철이 아닌 과일, 저절로 죽은 새나 짐승, 생초를 처불에 구운 고기, 그리고 지방질이 많은 것과 소화되기 어려운 가루죽이나 냉한 음식은 모두 담, 부스럼, 징벽이 생기니 모두 먹지 않는 것이 좋다. 어느 음식이고 익지 않은 것은 먹지 말아야 한다. 부패되어서 기를 막히게 하는 음식물은 먹지 말아야 한다. 구멍이 나 있는 물건은 함부로 입에 넣어서는 안 된다. 이는 지네가 들어있을까 염려되어서이다. 음식물을 밤새도록 노천에 그냥 두었다가 거미줄이 그 가운데 떨어진 것을 먹으면 해롭다. 음식물을 그릇에 담아두고 잘 덮지 아니하여 곤충이나 쥐가 이를 먹고자 하여 그릇 둘레에다 침을 흘려놓은 것을 먹은 자는 황달병을 얻어 온몸이 밀과 같이 된다. 땀이 음식에 들어간 것을 먹으면 악성 부스럼과 내저가 생긴다. 머리털이 음식물에 들어간 것을 먹으면 하병이 생긴다. 어떤 사람이 허리가 아프면서 심장까지 당기는 증세가 있었는데 이 증세가 발작하면 기절하곤 하였다. 서문백이 말하기를 이는 바라이다 하였다. 기름을 먹였더니 두 척이나 되는 물건을 토해냈는데 벌써 뱀과 같은 머리가 생겨 있었다. 이를 기둥에 매달아 놓고 물로 씻어내니 머리털만 하나 남았다. 울고 나서 즉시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 사람이 음식을 먹을 때는 모름지기 번뇌를 버려야 한다. 음식을 먹고 나서 양치질을 하면 입이 향기롭고 이가 상하지 않는다. 음식물을 먹을 때에 상아와 금동으로 된 숟가락과 젓가락을 쓰면 독을 시험할 수 있다. 취하였을 때에는 억지로 먹지 말고 배불리 먹은 뒤에는 더욱 술을 피해야 한다. 노인은 겨울에는 늦게 일어나고 순주를 조금 마신 다음에 죽을 먹는 것이 좋다. 술은 적게 마시면 사람에게 유익하고 과다하게 마시면 곧 사람을 손상시킨다. 그러니 기분이 상쾌할 정도로 마시는 것이 좋다. 조금 마시면 막힌 기운을 트이게 하고 약 기운을 이끌어 살결을 윤택하게 하고 안색을 환하게 하며 영위를 소통시키고 예약을 물리치지만 과다하게 마셔서 취하게 되면 간이 붓고 담은 기능이 순조롭지 못하여 모든 맥의 충격이 그로 말미암아 생기므로 신의 기능이 마비되고 힘줄이 약화되며 뼈가 손상되고 위의 기능이 저하되는데 오래되면 다른 음식은 먹을 수 없고 오직 술만 마시게 된다. 그렇게 되면 죽을 날이 임박한 것이다. 술을 너무 많이 마셨다고 느껴지면 토하는 것이 좋다. 술을 마신 뒤에 냉수나 냉차를 마셔서는 안 된다. 이를 마시면 술을 끌고 신장으로 들어가 냉독이 된다. 한 노인이 나이 73세였는데도 모습과 기력이 40에서 50세 된 사람과 같았다. 그렇게 된 원인을 물었더니 애당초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평생에 물을 마시지 않고 입술만 적실 정도로 습관을 들였을 뿐이다. 물을 마실 때 급하게 삼키지 말아야 한다. 급하게 삼키면 오랜 뒤에 기병이 생긴다. 여름철의 얼음은 약간 시원할 정도로 끝나야지. 음식에다 만약 부수어 넣어 먹으면 오랜 뒤에 꼭 병이 생긴다. 이상 직곡의 오늘의 고전. 오늘은 조선 후기 문신이자 실학자인 유암 홍만선 선생의 산림경제 1권 섭생편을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